성 앞에 문은 굳게 닫혀 있었어. 앞에는 악어가 있었고 성 앞에서 다리가 내려오지 않으면 그곳을 건널 수 없어. 유한이는 능력을 사용해서 쇠사슬을 번개로 끊어서 다리를 밑으로 내려오게 했어. 드디어 성 안으로 들어간다. 애들아 떨리지? 주변에서 무서운 적들이 나올 수 있으니 긴장하자. 성 안에 들어가니 안에는 불빛도 없고 온통 캄캄해서 앞이 안 보였어. 그때 푸른 불빛 고양이와 늑대의 불빛으로 성 안을 환하게 했어. 세 개의 방이 있었고 그곳 중 한 방에 보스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. 첫 번째 방에는 유준이와 나델이 들어가기로 했고 두 번째 방에는 유한이와 마법사가, 세 번째 방에는 푸른 고양이와 푸른 늑대가 들어가기로 했어. 애들아 다치지 말고 이곳에서 무사히 만나자. 일행들은 이렇게 약속을 하고 각자 방에 들어갔어. 첫 번째 방에 들어간 유준이와 나델은 깜짝 놀랐어. 그곳엔 아주 아름다운 보석이 많이 있었어. 그 보석에 정신이 팔려서 자신들이 무엇을 해야 할지 잃어버렸어. 이곳에서 빨리 깨어나야 방을 나올 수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영원히 나올 수 없을 거야. 그 순간 유준이의 기억에 파동이 생각이 났고 파동을 크게 만들어서 보석을 향해 발사했어. 그러자 보석들이 박쥐로 변신을 했어. 그 보석의 정체는 여러 마리의 박쥐였어. 박쥐를 향해 파동을 날리고 박쥐들은 사라져버렸어. 두 번째 방에 들어간 유한이와 마법사는 방 안에서 맛있는 초콜릿과 과자, 음료수를 보게 되었어. 여행을 해서 너무 배가 고파서 그것들을 먹고 싶었어. 이 방의 음식은 독이 든 음식이기 때문에 먹으면 영원히 잠이 드는 마법의 음식들이었던 거야. 마법사는 예전의 경험과 기억을 바탕으로 이 음식들의 정체를 알고 있었고 마법의 불로 태워버렸어. 그러자 음식들이 사라지고 마법의 물감이 나왔어. 보스만 물리치면 이 물감을 가지고 갈 수 있어. 그때 세 번째 방에서 펑 하고 큰 소리가 났어. 무슨 일이지? 유준이와 유한이는 방 안에서 나왔고 세 번째 방으로 들어가려고 문을 열었어. 모두들 크게 놀랐어. 왜일까? 다음에 알려줄게. 안녕.